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노고산 농부입니다. 오늘은 수경 펌프기, 여기, 이거 갖다 놨어요. 수경 펌프기는, 자, 이게 왜 페트병 있냐면, 이게 물 다 튀어서 좀 이게 눌러주는 게 약해요. 이거 사람 이게 무게가 좀 나가야 잘 되겠어요. 여기 이거는 16mm, 16mm, 25mm. 자, 이거 어떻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 개울가 들어가서 이거 25mm 100m예요. 100m. 100m인데 이렇게 했어요. <laughs> 제가 직접 하수구 안에 들어가서 또 한번 하수구 안에 들어갔죠? 잘 나오죠? 여기에 물이. 여기도 16mm가 여기 하수구 안에 들어가 있어요. 고기가 보이네, 여기가. 와. 자, 제가 저만의 길이 있는데 저만의 길 올라갈게요. 여기 말고 저만의 길 바로 여기. 저기 위에는 어떻게 생겼나 한번 가볼게요. 아이고, 저 위 수경 펌프기 물통, 어이구, 어이구. 물통 갖다 놨는데 한번 물 보러 가볼게요. 물 꽉 찼나? 아우, 죄송해요.
아까 그 16mm 호수가 어떻게 나왔냐 하면 여기도 이렇게 200m 200m 해놓고 다른 거는 물통 한번 가볼게요. 물통이라면 물이 꽉 찼나? 모르겠네. 오, 꽉 찼다. 아닌가? 오, 많이 꽉 찼네. 이야, 하루 사이에 물 꽉 찼다. 하루 사이에 그냥 꽉 찼어. 저기 컨테이너 뒤에 물 나오는 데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물 들어가게끔. 와, 많이 꽉 찼다. <laughs> 많이 꽉 찼어요, 진짜. 아, 저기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여기만 보여드리고, 여기다가 물 저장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수평 펌프기 바로 아래를 이렇게.